고통당할 때 주님이 말씀으로 만나주시고, 말씀 속에서 응답하시고 말씀 속에서 순종할 수 있었고, 모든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내게 말씀이 주셨기 때문에 내게 맞던지 안 맞던지 그것에 말씀이라면 그냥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순종할 수 있어요.
아멘.
그래도 세 가지 약속해 주셔서 나에게 자유를 주셨고,
아멘.
말씀을 주셔서 또 천국을 약속해 주셨고, 마지막에 제 이름을 사모하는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아멘.
나의 신앙의 고백이 되기도 합니다. 저는 이 찬양을 그래서 좋아합니다.
아멘.
네. 참 세상이 너무나, 저는 며칠 전에 우리 윤석열 대통령, 전 정치를 얘기를 잘 안 하는데 대통령 토요일 날 탄핵당하셨죠? 그날 제가 식당에 갔습니다. 사람이 오지 않는 식당이 큰 식당인데 사람이 좀 조금 쉬고선 끝나는 브레이크 타임이 끝난 다음에 우리가 갔어요. 갔는데 갑자기 거기 주방이 이렇게 오픈이 됐는데 그 주방에서 일하시는 분이 아마 좀 요리하시는 분 같아요. 거기 뭐 실장도 있고 뭐 반장 비슷하게 이렇게 일하시는 분인가 봐요. 주방장이래 그러니까 여자분인데 갑자기 방방 뛰면서 박수를 치면서 야 됐다 됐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래갖고 나와가지고 막 박수를 치면서 거기를 이렇게 뛰어나올 것 같아. 식당으로, 주방에서. 그래서 내가 놀래가지고 거기 이제 손님도 두 사람밖에 없었어요. 저하고 다른 사람하고 세 사람이구나. 그래서 내가 그 홀에 그 주문 받는 사람하고 뭔 일인데 이렇게 신나서 박수를 치고 됐다 됐다 하냐 그랬더니 요즘에 세상 돌아가는 거 모르냐고 나보고 탁 쏘는 거여서 네? 그랬더니 탄핵됐다고 좋아서 춤을 추더라고요. 그게 좋아할 일입니까 여러분? 그게 좋아할 일인가요 여러분? 국민이 뽑은 대통령이 탄핵된 게 그게 좋아할 일이에요. 좋아해도 속으로 좋아해야지. 제가 그걸 보면서 우리가 쉽게 말해서 참 말씀 전에 이 할 말은 아닌데 좀 이해하시고 들었으면 좋겠어요. 개딸 개딸 그러잖아요. 좌파들. 제가 개딸을 그날 봤잖아요. <laughs> 아, 이런 거 보고 개딸이라고 하는구나.
참 조심해야 되겠더라고요. 설사 응? 그러지 않아도 그래서 또 보험회사 다니는 분을 제가 또 만났어요. 그분이 기독교 신자예요. 권사예요. 같이 밥을 셋이서 먹다가 깜짝 제가 지금 실질적으로 며칠 전에 겪은 거거든요. 그랬더니 그 식당 주인이 저하고 친해요. 그러니까 그날 이제 탄핵된 지 이틀 된 계엄, 탄핵되기 전에 계엄 선포하고 얼마 안 있었을 때 이분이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될 때는 굉장히 가슴 아파했어요. 그 식당 주인이 그랬는데 그분은 그러니까 아유 저기 뭐야 잘 됐어. 그래서 그러니까 이 식당 주인이 언니 동생 하는 사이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친분이니까 언니는 이재명이 대통령 됐으면 좋겠어? 어, 대통령 해야지. 이게 실질적인 사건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냥 말로만 듣고 그냥 전광훈 목사님 광화문에도 제가 거기 가서 작년에 팔을 다쳤었거든요. 팔이 부러졌어요. 미끄러져가지고. 예, 지하철에서 사람들이 막 밀리는 바람에 미끄러져 팔이 뚝 떨어지는 바람에 팔을 제가 다쳐서 1년 넘게 고생을 했거든요. 오른팔이 예, 부러져서. 거기서 그렇게 외치는 것만 봤지 <laughs> 실질적으로 이렇게 아니 <laughs> 이렇게 우리가 이 시대가 이런 시대에 살아요. 이런 시대. 권사님이신데 제가 너무 실망을 했어요. 너무 실망을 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성경을 보면 악한 날에 악한 왕을 세워줘요. 그것이 필요하니까 세워주죠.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하고 도저히 안 되겠을 때 하나님이 고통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기도 하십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래도 적어도 하늘에서 나라의 대통령은 정해주시잖아요. 왕을 정해주시잖아요. 그래도 국민이 뽑은 대통령인데 그거는 저는 국민을 무시하는 것 같은 국민이 지금 국민끼리 무시하고 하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저는 오늘 이 미가서의 말씀 보면서 제가 말씀 짧게 전하고 우리가 저는 기도하려고 합니다. 같이. 아이고.
미가서 다시 제가 한 절 이렇게 해서 읽겠습니다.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빙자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정치인들만 좌파우파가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 안에서도 목사들 안에서도 좌파우파가 있고요. 믿음 안에서도 좌파가 있고요. 교회 안에서도 성도들이 좌파우파가 있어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빙자하여 행하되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는 예수를 믿는 참 하나님을 만난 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말이죠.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복수예요. 우리 믿는 자들, 하나님을 믿는 자들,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빙자하여. 각각 신이 뭐겠어요, 여러분? 세상에서 잘 되는 거, 세상의 권세, 돈, 우리가 신앙을 가졌다면서 하나님 외에 우리 각자의 이 만민들이 가지고 있는 신은 없지 않는지 우리는 각자 성찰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하나님의 진리를 사수한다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행한다 하면서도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오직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것은 구하지 않고 당장 나의 환경을 통하여 이 문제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이 육신의 것도 구할 때는 구하게 하십니다. 그런데요, 제가 하나님을 만나보니까 오직 너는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 오직 그 의와 나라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 의와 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지기까지 하나님은요, 이거 구하라 저거 구하라 그러지 않으시더라고요. 이거 제 경험이고 제 신앙관입니다. 제가 아무리 어렵고 제가 아무리 부족하고 아무리 저게도 그거하고 상관이 없더라고요. 오직 하나님은 택하신 자들이 하나님의 의가 뭘까요, 여러분?
아까 유옥선 목사님이 설교하셨는데 하나님의 게 뭘까요? 오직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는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가 하나님의 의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받은 자들은요, 참 진리 안에 거하는 자들은요, 저는 순종한다고 믿고 싶습니다. 무엇이 능력입니까, 여러분? 그분의 말씀이 내 안에 역사하면 내 환경과 모든 것도 생활에 맞지 않아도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순종할 수 있게끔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지금 만민들이 각자의 신을 빙자하여 그것을 의지한대요. 여러분, 우리 호렙산 부흥협의회 축복교회가 이런 만민의 신의 우상단들을 다 쳐부셔버리고 오직 하나님 우리 여호와 이름만을 영원히 행하는 축복이 임하게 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돼야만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대를 갖고 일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소수를 갖고 일하시더라고요.
아멘.
오죽하면 아브라함한테 의인을 10명을 찾으셨을까요? 그런데도 의인 한 명도 찾지를 못했습니다. 우리 호렙산 부흥협의회가 비록 연약하고 나약할지라도 세상 사람들이 안 알아줘도 믿는 자들이 안 알아줘도 우리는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 이름 위에 말씀 안에 순종하며 행하며 모든 사람들에게 믿음의 덕을 끼치며 나아가는 2025년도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이 만민의 신을 타파시키지 아니하고는 나라 민족과 교회와 우리의 성도들과 믿는 자들 영적 전쟁이에요. 지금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예수님이 십자가 상에서 우리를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만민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것을 품고 처절하게 겟세마네에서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는 이 만민들이 각자의 신을 의지하면서 우상들을 의지하면서 기도하는 그들을 위해서 우리는 피와 땀과 흘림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기도만이 나라를 살리고 영적인 전쟁에서 우리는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지 않고는 우리가 나만 회복되는 것이 우리의 기독교 종교가 아닙니다. 남을 살리고 나도 살고 하는 것이 기독교의 종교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이것이 첫째 계명인 줄 믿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이스라엘 동네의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에 대하여 예언했죠. 백성들은 우상에 빠졌고 사회는 극도로 부패해 있었습니다. 이러한 때 미가 선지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외쳤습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달콤한 말씀만 전하지 마십시오. 그 편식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가 악하면 악하다고 백석 총장님이 기도해 주셨다 그랬잖아요. 이재명 축복 기도해 주셨다. 어저께 응? 목사님 노은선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저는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 죄를 회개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았을 것을. 축복 기도. 그게 축복이지 무엇입니까 여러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고 계시죠. 이 악한 길에서 돌이켜서 정의와 길로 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으면 아주 멋져 버렸을 텐데 저는 아쉽더라고요. 저 기도한 내용 들었거든요. 유튜브에서 낱낱이 그분이 기도하는 거. 그것이 잘 맺던지 잘 됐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우리는 죄인을 회개시켜야 될 의무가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그래서 예수님 대언자로 세워놓지 않았나요? 그 직분을 주시지 않았나요? 우리는 축복할 권세도 있고 죄를 사할 수 있는 예수님으로부터 그 권세를 받았지 않았나요? 전혀 아쉽더라고요. 악에서 돌이키게 하옵소서. 죄가 있다면 회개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보지 않았던 죄니까. 예수님은 의인을 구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러 온다. 미가 선지자는 하나씩 그의 성전이 허물어지고, 여러분 성전이 허물어졌다는 것은 우리의 믿음에 허물어진 거나 똑같아요. 마음에 무엇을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만민이 각각 자기 신을 이름을 빙자하여 행하되 그랬어요. 제가 호렙산 부흥협의회 만난 거 참 감사합니다. 적어도 말씀에 의지하여 살려고 똑똑해서요? 뭐 젠틀해서요? 아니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아멘.
어떻게 하면은 내가 복음의 진리를 지켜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가리지 않을까.
아멘.
적어도 이런 단체가 있다는 거 저 감사합니다.
아멘.
여러분, 사람의 눈으로는 연약하게 볼지 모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쁘다 이 말이요 하고 하나님께서 이쁘게 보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 호렙산 부흥회는 이 만민들이 각각 자기 신을 부르는 것을 타파시켜서 정말 능력 있게 권세 있게 오직 우리 호렙산 부흥협의회 대표회장님과 사무총장님과 우리 총재님과 모든 회원 여러분들이 힘을 합쳐서 기도한다면 어떤 것도 물리치지 수 있지 않을까요?
아멘.
저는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아멘.
하나가 천을 이룬다 그랬어요, 성경은. 지금 모든 여기에 말씀이듯이 이 한 절의 말씀에 모든 것들이 복합이 되어 있더라고요. 사회를 보나 나라를 보나 교회를 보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그냥 그 자리에서 지켜 지켜 그래도 못 지키고 가요. 왜요? 자기 편한 대로 예수 믿어요. 지금은 나 편한 대로.
아버지.
제가 예수를 믿어보니까 나 편한 대로 예수 믿는 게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예수 믿는 데는 꼭 고난이 따르고요. 더군다나 직분자들은 고난이 겸해야 돼요. 고난을 떨쳐내려고 하지 마세요. 고난을 고난으로 여기지 마세요. 고난을 받아보니까 고난이 고난으로 여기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난을 기뻐하라 했던 이유를 저는 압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사명자의 길을 갈 수 있었고,
아멘.
교회를 갈 수 있었고 세울 수 있었고 목표가 있어서 세웠나요? 아니요. 그 고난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알았기 때문에 너는 내 것이라 인쳐주시고 너는 오직 하나님을, 오직 오늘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바라보는 법칙을 배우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오직 십자가만 붙들고 가라는 고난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오직 여호와 이름 위에 그분의 말씀 위에 행할 것이 밖에 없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여러분 아직도 진리 안에서 말씀에 부딪힙니까? 부딪힘이 있다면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부딪혀야 돼요. 말씀이 검이 돼서 그것이 하나님이 죄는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했기 때문에 미가 선지자도 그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심판의 말씀을 전할 때 엄청난 핍박을 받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하나님은 심판하지만 죄에 대해서 얘기하면 싫어해요. 도망가요. 회개하라, 돌이켜라, 버려라, 잘라라. 우리는 여기 있는 사람만이라도 우리는 만민이 각자 자기의 실을 빙자하여 행하던 말던 오직 우리는 여기 있는 모든 목사님들이잖아요. 주의 종들은 여호와 이름을 높여드리고 영원히 그 말씀대로 행할 자들이 되기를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이 시대가 그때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 한 절에 제가 말씀이 딱 꽂혔어요. 미가 선지자는 그 시대에 하나님의 심판을 외쳤어요. 왜요? 그들을 살리려고.
그는 성전이 허물어지고 온 국토를 폐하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 시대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이라도 내일이라도 심판하신다면 우리는 그것을 늘 경각심을 가지고 마지막 날에 심판주로 오신다는 것도 늘 경각심을 가지고 내 자신부터 말씀 앞에서 오직 여호와 이름 앞에 굴복하고 그분의 뜻대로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저는 기도합니다. 이 나라 민족이 다 그렇게 되기를 저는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야지만이 이 나라가 살고 이정자들이 살고 교회가 살고 성도들이 살고 우리의 믿음의 사역자들이 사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저는 이 말씀 준비하면서 이 한 절 때문에 너무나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믿는 자들이 1200만 성도들이 600만도 안 된답니다. 그럼 무엇입니까? 각자의 자기 신이 있다라는 겁니까, 아버지? 무엇입니까? 좌파 우파 나눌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나눌 것이라. 우리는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 이름 앞에 복종하고 그분의 뜻을 행하는 교회가 되며 성도들이 1200만 성도들 뿐만 아니라 이 나라 민족이 다 자기의 각자 신을 타파시키고 예수 믿고 구원받고, 저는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 탄핵 기간에 주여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을 앞에 복종하고 그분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 결단하는 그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리할 때에 윤석열 대통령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며 이 나라를 또 회복시켜 주실 것이며 모든 국민들이 하나가 되어서 오직 우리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날이 돌아오기를 우리 호렙산 회원 목사님들과 형제 목사님들과 그렇게 되기를 우리는 이 시간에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뜻을 합하여 마음을 합하여 아무리 만민들이 각자의 신을 의지한다 해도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의 하나님, 우리는 피조물, 그들의 피조물밖에 안 되는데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해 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이 미가서는 1장 2, 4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심판에 죄에 대해서 심판을 하시는 말씀이지만 그리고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을 통해서 회복시켜 주려고 이 미가서 4장 5절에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빙자 영원히 행하리로다. 이 고백의 기도와 우리가 돌이켜서 회개하는 모습을 보시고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민족까지도 여호와 이름 앞에 굴복하는 그날이 돌아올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